시바이누가 3주 넘게 조용한 박스권에 갇혀있습니다. RSI는 약한 강세 시그널만 보내고 있고 거래량도 점점 줄어들면서 마치 태풍전의 고요함 같은 느낌입니다. 시장 참여자 대부분이 관심을 접었고 고래들도 조용히 잠들어 있는 상태 그런데 바로 이런 타이밍이 폭발의 전조라는 점 아시죠? 실제로 기술분석가들은 이 상황을 빅뱅 직전으로 표현했습니다. 거래량이 조금만 붙어도 단 하나의 뉴스만 나와도 급격한 가격 움직임이 나올 수 있는 극단적 축소 구간. 지금은 지루하고 의미 없어 보여도 단 한순간 우리가 예상치 못한 방향으로 게임이 바뀌는 그 순간이 올수 있다는 겁니다. 다만, 제가 누누이 말씀드렸듯 한 번쯤 들어봤을 이름들, 시바인우, 오지, 이미 전 세계 사람들의 입에 오르내리며 수만배의 상승을 보여준 전설적인 밈코인들이죠. 하지만 이미 너무 많이 올랐고 이미 너무 많은 사람들이 알고 있습니다. 시가총액만 수십조, 거래소 메인화면에 노출된 그 코인들이 여러분에게 지금도 몇십, 몇백배의 수익을 줄수 있을까요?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제가 암호화폐 시장에서 150억의 자산을 만들 수 있었던 방법과 2025년 160만배 폭등을 앞둔 밈코인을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단돈 5천원 ,000원, 만원으로도 10 100억을 벌수 있는 이야기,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잠깐 시작하기 전에 개좌인증부터 하고 갈게요. 괜히 허세 부리려는 것도 자랑하려는 것도 아닙니다. 확신 없는 말장난이 아니라는 걸 보여드리기 위함이에요. 저는 2021년 정확히 밈코인 시장이 폭발하기 직전 그 안에서 기회를 받고 결과적으로 150억을 벌었습니다. 그 중에 100억은 지금도 그대로 현금으로 들고 있습니다. 왜 언제든 다시 그 흐름이 오면 즉시 들어갈 준비가 돼 있어야 하니까요. 남은 50억은 지금도 계속 굴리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 이거예요. 저도 했으니까 여러분들도 충분히 하실 수 있다. 오늘 영상에서 하나도 빠짐없이 전부 말씀드릴 테니까 지금부터 메모하시면서 들으시면 더욱 좋습니다. 우선 시대의 흐름에 투자해라. 이렇게 먼저 설명드릴게요. 지금부터 새로운 방식으로 투자를 해야 시바이누 도지코인, 초창기처럼 웃겨뒀다가 수천, 수만 배씩 돈 벌었던 사람들만큼 벌수 있는 기회가 옵니다. 제가 이 시대의 흐름 투자 방법 알기 쉽... 핵심 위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아직도 구독 안 누르신 분들 구독 좋아요 한번씩 부탁드릴게요자 요즘 친구들이 무슨 투자를 하고 계신지 아세요 우리 대한민국 뿐만 아니라 전세계적으로 젊은 친구들이 하고 있는 투자는 바로 이밈 투자 입니다 밈은 2030 세대를 대변하는 mz 세대의 결정제 라고 볼수 있습니다 당당 유튜브 쇼츠만 둘러 보셔도 무슨 무슨 챌린지 누구 따라하기 등등 갑작스레 옛날 특정 노래 그래가 소환돼서 인기를 끌거나 휴대폰 계속 넘겨도 사람만 다르지 같은 춤이나 뭐 행동 패턴 이런 거 많이 보셨을 거예요. 이게 밈입니다. 트위터 X부터 인스타 등에 이르기까지 대중적인 매개체를 통해 누구나 손쉽게 즐기고 따라하는 콘텐츠. 이 유행의 흐름이 곧 대중의 관심이자 우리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해야 되는 돈입니다. TV. 그래도 만나보셨던 이 슬릭백 챌린지. 국내 한 초등학생이 불러일으킨 최대의 유행 마라탕으로 세계적인 챌린지를 만들어낸 틱톡 스타. 미국의 찰리 디아멜리오는 밈 영상으로 2023년도 딱 1년 동안 벌어들인 수익금이 무려 약 209억 원이었습니다. 요즘 자라나는 어린애들한테 꿈이 뭐냐고 물어보면 대부분 유튜버라고 대답합니다. 크리에이터라고 표현할 수 있겠죠. 본인이 유행을 만들고 대중의 관심을 끌고 그 어떤 누구에게도 제약받지 않고 큰 수익을 창출할 수 있는 유일한 길이기 때문이죠. 그래서 지금 자라나는, 그리고 시대를 이끌고 있는 20대, 30대 젊은 층들은 밈코인에 투자를 합니다. 로또복권 한장 금액인 5,000원부터 기껏해야 친구들에게 술한잔살 정도의 비용, 5만원, 10만원으로 리스크는 최대한 줄여가면서 1억 천금을 얻는 그 투자 행위를 반복하고 있는 거죠. 제 구독자님들은 영상을 보신 적이 있을 거라 잘 알고 계시겠지만, 밈코인 투자, 결코 우습게 생각할 수 없습니다. 국내 현금 부자 20위권 안에 당당히 등극한 인물이 바로 밈 코인의 선두주자, 시바이누 코인 초기 투자자였으니까요. 이 인물의 경우는 거의 한 천만원을 투자해 약 8조를 벌었습니다. 뭐 10만원으로 40억, 만원 투자했는데 4억 8천만원, 시바이누 뿐만 아니라 도지코인으로 시작해 시바이누, 페페, 심슨, 봉크 등등 새롭게 유행을 이끌어내는 밈코인들은 투자자에게 단순한 수익이 아닌 부자가 될수 있는 기회를 제공했고 신분 자체가 변할 수 있는 결과를 주었습니다. 밈코인은 가치가 없다? 회사가 어딘지도 모르겠다? 비전 없는 종목에 내 귀한 돈을 넣을 수는 없다? 이게 오래된 투자자들이 가지고 있는 꽉 막힌 틀이죠 이 틀을 깨부시고 시대의 흐름을 따라가자는 소리입니다 서민들이 인생을 역전할 수 있는 방법은 도지코인으로 잘 알려진 테슬라 CEO 일론 머스크가 아주 친절하게 설명해줬습니다 이해한 소수들과 그렇지 못한 대다수 인원들이 있었을 뿐이죠 도지코인으로 이해하면 너무나 쉽고 간단합니다. 밈코인의 단군 할아버지, 거의 조상님급으로 불리는 도지코인은 현재 40조에 가까운 시총을 자랑하고 있는 밈코인이죠. 이 종목은 과연 어떤 비전이 있어서 많은 투자자들이 몰려있는 걸까요? 혹시 향후 테슬라를 결제할지도 몰라서, 트위터 X의 새로운 결제수단에 채택될지 몰라서, 아니면 정말로 화상에서 쓰일 화폐가 될 테니까? 일론 머스크가 도지 코인을 폭등시킨 이유는 코인 자체의 기술력에 큰 의미를 두지 말라는 이유가 첫 번째가 된 것이고, 가치라는 것은 대중들이 정한다는 거, 이게 두 번째입니다. 즉, 회사가 만들어낸 가치에 대중이 투자하는 것이 아니고, 대중이 만들어낸 가치에 스스로 투자하는 것이 이 시대에 걸맞는 투자 방법이라는 거죠. 그 어떤 비전이나 기술력 하나 없이 귀여운 강아지 얼굴을 떡하니 박아놓고, 대중 의 열광을 이끌었던 도지코인은 시작이 일론 머스크였을지는 몰라도 그 이후 쏟아지기 시작한 시바이누, 페페, 트럼프 마가코인까지 마치 인기 많은 유튜버들의 조회수가 올라가고 그로 인해 수익이 발생하듯이 우리가 만들고 우리가 관심을 이끌며 큰 돈을 벌어가는 시장이 지금 시대를 이끌어가는 새로운 투자 방식이라는 겁니다. 매번 강조드려왔지만 단순히 5천 원만 원을 투자해서 하루 만에 천만 원, 1억을 버는 시장은 실제로 이곳에 존재한다는 얘긴 거죠. 저 역시 8년간 트레이딩에서 차트 분석으로 벌어들인 돈보다 2021년 불장이 오기 전에 여러 밈코인에 넣어뒀던 수익금이 수십 배를 넘겼기 때문에 이 투자 방법에 대해 여러분들께 공유하고 있는 겁니다. 그렇게 돈 버는 방법이 있으면 너나 하지 왜 알려주냐 하시는 분들 계실 텐데 아무리 알려 삐들여도 따라 하시는 분들은 극소수입니다. 해외 거래소 진입이 누가 알려주지 않으면 어렵다는 점, 그리고 수많은 밈코인 중에 어떤 종목에 관심이 많이 쏠려 있는지 골라내는 거 역시 힘들다는 점. 요즘 사람들의 트렌드 감성을 따라가야 되는데 당연히 힘들 수밖에 없겠죠. 이런 부분들이 실제로 큰 돈을 보유하고 있는 40대부터 70대한테 어렵게 느껴지기 때문에 이 시장은 한동안 물반, 고기반 형태로 이어진다는 겁니다. 낚싯대만 던지고 기다리면 고기가 올라오는 수준으로 현재도 아주 즐거운 투자 형태가 이어지고 있다는 거죠. 젊은 사람들도 트렌드에 민감한 소수의 친구들만 하고 있지. 안 하는 사람들이 더 많다는 것도 이 시장이 얼마나 매력적인가를 알수 있습니다. 기술력이나 회사의 비전이 없어도 전 세계에 통용될 매력적인 캐릭터 하나면 어마어마한 투자금이 유입된다는 거. 이게 밈코인 시장의 장점이라는 거죠. 지금 이 순간에도 수백 프로를 상승하는 민코인들은 꾸준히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 시장의 최대 장점은 시총 상위권으로 메이저에 속하는 도지, 시바이누드 등몇 가지를 제외하고는 비트코인의 영향을 받지 않고 상승한다는 점에 있죠. 여기서 질문 하나만 드려볼게요. 여러분들은 앞으로도 계속해서 세력들의 먹잇감으로 남으실 생각이십니까? 아니면 시대의 흐름을 따라 민코인 투자로 리스크를 줄이고 마지막일지도 모를 인생 역전의 기회를 잡으시겠습니까? Thank you 정말 현실적으로 서민들이 복권 한두장 살 돈으로 큰 수익을 맛볼 수 있는 진짜 리스크가 적은 투자시장 밈코인 투자에 대해 앞으로도 저는 계속 업로드를 해나갈 예정입니다. 현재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중 내가 만약 딱 만원만 투자해보고 싶은데 어떤 밈코인을 투자해야 하는지도 모르겠고 어떤 해외 거래소를 사용해야 되는지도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아주 특별한 밈코인 종목 하나 공유해드리고 가겠습니다. 화면에 보이시죠? 글로벌 거래소의 상장 되어 있는 민코인의 차트입니다. 아, 저는 참고로 비상장 개미꼬시기 종목은 절대 다루지 않습니다. 개인적으로 판단으로는 이제 관심몰이를 시작했고 커뮤니티에서 캐릭터성 하나만 놓고도 큰 화제를 불러 일으키고 있는 종목입니다. 아마 최소 100만 배 이상 올려주지 않을까 생각하는 코인이기도 합니다. 이 종목을 우리 구독자 시청자 분들께 공유해드리겠습니다. 현재 종목명이 안 보이실 텐데. 우선 첫번째로 제 오래된 구독자 분들께만 먼저 공유하고자 하는 마음도 있고 두번째로는 광고업자 차단 이유도 있습니다 자 그럼 화면만 보시면 종목면 모르겠고 거래소도 모르는데 어떻게 공유 받을 수 있냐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화면에 보이시는 제 개인 번호로 밈 한글자 문자 남겨주세요 제가 이번 영상부터는 광고업자 당속을 좀 확실히 할까 합니다. 저한테 스팸으로 차단되어 있는 번호인지 확인하는 절차가 되겠고요. 번호가 잘안 보이실 수도 있으니 한번 불러드릴게요. 010-220-1-6445. 여기로 문자로 밈한 글자 보내주시면 제가 해당 종목과 거래소 링크를 통째로 드릴 거예요. 간단하죠? 제 개인적 선물 같은 종목이니까 많은 분들 신청하셔서 받아가시길 바랄게요. 투자는 여러분의 선택이고 그로 인한 책임 역시 투자자 본인에게 있다는 거 기억하시길 바라면서 밈 코인은 소액으로 투자해야 한다는 점, 명심하세요. 2025년도 100억 부자로 만들어줄 히든 밈 코인. 그 어떤 유튜버도 다루지 않는 고급 정보. 오늘도 함께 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저는 또 돈이 되는 최고의 자료들로 찾아올 것을 약속드리면서 오늘 방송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